사데 교회는 영적으로 죽은 교회였으며 영적 인공호흡이 필요한 교회였습니다. 주님은 이 교회에 어떤 말씀을 하셨을까요? 첫째, 살았으나 죽은 교회다. 외적으로 살아있는 것처럼 보였지만 실제로 영적으로 죽어 있었습니다. 주님은 사데 교회가 회복이 필요하다고 하셨습니다. 둘째, 복음으로 돌아가고 회개하라. 처음 받았던 복음의 진리를 잃어버리고 세상과 섞여버렸습니다. 복음을 회복하고 처음 받은 진리로 돌아오라고 하셨습니다. 셋째, 정결한 소수의 성도를 칭찬하십니다. 그들 중 소수는 예수님을 따르고 하나님 앞에서 의롭게 살았습니다. 넷째, 언약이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언약을 믿고 지키는 자들이 있으며 그들은 예수님과 함께 흰 옷을 입고 구원 얻을 것을 확신하였다. 그들의 이름을 생명책에서 결코 지우지 않으신다고 언약하셨습니다. 묵상해 봅시다. 우리는 살아 있습니까? 아니면 잠자거나 죽어 있습니까? 주님 앞에서 살아있는 성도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합시다. 주님, 오직 예수 복음을 생각하고 섬기게 하소서.